오늘은 명도, 인도명령, 그 다음에 우리 강제집행, 명도하고 인도명령, 강제집행 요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볼 거야. 내가 여러분은 간단하게 볼지 몰라도 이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장비를 싸게 해가지고,
효과적으로 이제 그거 하느냐, 뭐 녹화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연구를 했는데 여기가 개인적으로 그냥 스마트폰, 저 위에 이제 무비 카메라 하는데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 하니까.
요거는 사담이고 여기까지 사담이고, 오늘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 명도와 인도명령 강제집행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경매는 가장 어려운 게 뭐냐 하면은 싸게 반값으로 내지는 개값으로 사는데 어려운 게 뭐냐 하면은 명도다, 명도다. 그리고 이제 경매만 있는 인도명령 제도, 인도명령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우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집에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데 그거를 사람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그죠? 사람을 내보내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우리 이제 기초반에서 공부를 했지만 여기 이제 이 집구석에 사람이 산다. 근데 이 집구석에 사람이 사는데 이 세 분류로 뭐 네 분류, 다섯 분류 있지만 아주 착한 사람이 있고 약간 못된 놈이 있고 완전 못된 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이 이런 그 별의별 별종들이 다 있으니까 이게 형무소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완전 못된 놈이 여기 몇 프로라? 2%. 그 다음에 약간 못된 놈이 한 10%. 그 다음에 나머지 뭐 80%는 88%래요? 88%는 아주 착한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가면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뭐 경매 잘 받아오셨어요. 그냥 뭐 돈은 필요 없으니까 그냥 집 비워줄게요 하는 사람들이 88%. 그런데 약간 돈을 많이 요구하면서 애미기는 거, 이거 10%. 그런데 심수영이 산 것처럼 이런 거 골 때리는 거, 집도 안 비워주고 짐이 가득 있는 거, 이런 거 골 때리는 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이 명도를 할 수 있을까? 경매는 낙찰 받았는데 명도가 힘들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명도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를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명도에 대해서 잘 배우셔야 된다. 명도.
근데 명도를 여러분 생각할 때 처음에 들어갈 때 너무 뭐랄까 부담스럽게 생각하면 안 돼. 명도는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고 그리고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뭐 부담스럽게 생각하면 안 돼. 뭐 사람 만나가고 대화해 보면은 다 해결 방법이 나와요. 그러니까 명도 때문에 뭐 주저하고 명도 때문에 내가 뭐 안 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어? 그럼 그 조금 뭐 여러분이 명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경매하면은 내가 명도를 해봤지만은 사람들 만나면 다 대화가 돼요. 돼. 영 터무니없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웬만하면 다 대화가 돼요. 그러니까 한번 만나면 다 대화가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경매 물건 같은 게 인도명령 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인도명령 제도가 강제집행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명도가 오히려 쉬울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암행어사 마표가 있잖아요. 암행어사 마표. 암행어사 마표가 있기 때문에 명도하는데 쉽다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법정지상권 있는 그 건물을 하나 샀는데 내가 마산에 집을 하나 샀어요. 그때 이제 그 울산에서 사실은 주식 투자하면서, 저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있죠? 어? 주식 투자하면서 <laughs> 돈 개 꼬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주식 투자하면 돈 개 꼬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손해 만까지 하려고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법정지상권 있는 거야. 근데 길가에 집인데 한 50평 돼. 그러니까 그걸 샀지요. 사가지고 좋다고 나는 가가 3천만 원에 마산 지원에 가서 3천만 원에 낙찰 받았어. 한 45평인가 되는 건데. 그러면은 호부 3천만 원이니까 그 건물을 만약에 법정지상권에 그 건물을 어떻게 한 1천만 원에 사가 한 4천만 원 산다 그러면 돌아서서 막 1억에 팔 수 있는 그런 물건이더라고. 야, 좋다. 3천만 원에 낙찰 받았어. 3대 1로 낙찰 받아갖고 이제 법정지상권, 그때만 해도 법정지상권을 잘 모를 때 가갖고 뭣도 모르고 가서 법정지상권 이제 위에 건물 주인하고 해결만 하면 되겠다 싶어갖고 갔는데 누구라? 어떤 사람이 있다고? 장애인이, 장애인. 장애인인데 일명 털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약간 장애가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페인트 하는, 옛날 말하는 뺑기제이 페인트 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장애인인데 말이 어느 정도냐면은 말이 10%밖에 못 알아듣겠어. 뭐 이렇게 하는데 못 알아듣겠어. 그래갖고 찾아갔지. 찾아가갖고 이래 이래 저 땅을 내가 땅을 건물 땅을 샀다. 당신 건물 있는데 건물이 이 사람이 공사하는 사람이라 그런가 집이 그냥 방 한 칸에 조그만 옆에 방 하나 있고 막 부엌도 막 진짜 허름한 부엌이고 그렇더라고.
그 건물 해봤자 내가 볼 때는 한 1,000만 원이면 좋게 살 수 있는 그런 건물이 있어. 그래서 좋다고 와서 이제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제 가가 이제 합의를 보려고 그 사람 만났는데, 어째 어렵게 만났어. 만나가지고 울산에서 이제 마산까지 가갖고 한 2시간 가갖고 만났는데 대화가 안 되잖아. 장애인이니까 대화가 안 되죠. 내가 뭐 장애를 편안하는 게 아니라 뭐 이 커뮤니케이션 돼야 되는데 커뮤니케이션 안 되잖아. 그러고 뭐 여차해갖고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는 돈을 안 썼고 자기 친구 놈이 돈을 썼는데 자기가 보증을 했어가지고 집이 날아가게 됐다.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집을 팔 의향이 있느냐 내지는 내가 땅을 샀으니까 당신이 의논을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의논을 하고 집에 돌아섰는데, 집에 왔는데, 집에 와갖고 이제 그 다음 한 보름 좀 있다가 이제 찾아갔는데 그 아저씨가 없는 거야. 그 아저씨가 없고 누가 있냐니까 아줌마가 있어, 아줌마. 그 아줌마가 있는데 그 아줌마는 더 장애가 심한 거야. 이거는 말이 1%도 전달이 안 돼. 1%도 전달 안 돼. 그런데 그날따라 그 아저씨가 어쩌나 그 아줌마가 1% 전달하는데 잘 들어보는데 뭔 이야기냐니까 들어보니까 아저씨가 페인트를 하면서 이렇게 페인트를 하면서 2층인가 페인트 하다가 떨어져 가지고 골을 깼다는 거야. 머리가 깨졌다는 거야. 그럼 피를 질질 흘리고 골이 깨지는 그 병원에 입원했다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합의를, 원만하게 합의를 봐야 되는 입장이다. 지금 경매가 넘어가는 입장에서 남편이 저 공사하다가 넘어져 골 깨진 상황에서 그것도 장애인인데 그러다 어떻게 합의가 돼? 합의가 안 되는 거야. 합의가 안 되는 거야. 남편이 골 깨진 상태에서 어떻게 합의가 되겠어? 그러면서 뭐 부랴부랴 뭐 병원에 가야 된다 그런 거야. 그러면 저 아들이 없나 딸이 없나? 그러니까 아들하고 딸하고 그건 모르는 거야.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막 수습을 해갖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사람의 연락처를 받았으면 되는데 연락처를 못 받고, 그리고는 이제 다음에 이제 연락처 어렵게 어렵게 알아내려고 집에 찾아갔는데 그날 그 문이 열려 있어서 그 집에 집구석에 들어갔는데 그날 갑자기 딱 나타난 거야. 누가 나타난? 저 동생이. 아주 똑똑한 저 동생이, 부동산한 저 동생이 탁 나타나갖고 니 누구야? 니 왜 남의 집에 들어가 있어? 이러는 거지. 그래가지고 119 신고를 한 거야. 이거 이상한 사람이 있다. 뻔히 알면서 나는 법정지상권 때문에 합의하러 오는 사람인데 뻔히 알면서 이제 덮어 씌우는 거야. 뭐냐면은 112 신고해가 그러니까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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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바로 날라왔대. 마산경찰서에서 바로 날라왔고 당신 뭐 남의 집 왜 들어갔어? 저 경찰서 좀 갑시다. 이래가지고 경찰서에 잡혀간 거야. 그래가지고 파출소 잡혀가는데 내가 지금 알다시피 경매가 장애인이라고 합의하려고 왔는데 연락도 안 되고 그날 앞에 왔는데 골 깨가지고 연락돼. 그 다음 와서 내가 막 울산에까지 왔다. 그러니까 우리 서로 원만하게 합의하려고 내가 그 집에 잠시 들어갔는데 그 찰나에 나타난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건 뭐 내가 주거 침입이라고 할 수가 없다.
어쨌든 경찰서에는 한 건 걸었으니까 이제 뭐냐 그러면 이 사람을 주거침입으로 집어넣어야 된다. 이래 된 거지. 그래가지고 조사를 받은 거야. 그것을 간단한 조사를 받고 어디로 가냐? 경찰서로 넘어간 거야. 파출소에서 경찰서로. 경찰서 넘어가갖고 거기서 이제 앉아갖고 조사를 받는 거야. 3시간 동안 당신이 직업이 뭐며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며 쪽팔리잖아. 내 직업을 이야기하면. 그때 내가 동네 이장도 했거든. 이장이면서 뭐야 신분이 그런 신분이 갖고 있다. 아, 쪽팔리 개 쪽팔려. 그래가지고 쪽팔리면 조사를 다 한 거야. 니 왜 그 집에 들어가서? 아니 사실은 내가 그 사람하고 합의하려고 들어간 거지. 나는 아무 그게 없다. 그 집구석에 들어가 보자 아무것도 없다. 썩은 냉장고도 하나도 없다. 뭐 훔쳐갈 것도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거는 주거침입이면 그 안전한 자기의 어떤 보금자리를 해치기 위해 들어간 건데 그것도 아니다. 법적으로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형사가 조사를 하는 과정에 아 너무 억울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정식 재판을 회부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안 그러면 벌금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실제로 보면 파출소 건너가갖고 갑자기 우리가 당하니까 119 잡혀가가 생전에 없던 112 잡혀가가 그래갖고 파출소 가가 그리고 쪽팔리게 파출소에서 앉아있다가 그리고 또 경찰서 가가 경찰서 조사받아 또 한 2시간 조사받아 개 쪽파는 거야 완전히. 뭐 내 자존심이 완전히 원래 자존심이 한 100개 있으면 자존심이 한 마이너스 0.2로 내려간 거야 이게. 그러면은 사람이 깍 죽고 싶다는 생각이 팍 들면서 기분 나쁜 거야 이제. <laughs> 그지? 그러면서 자괴감을 느끼는 거야. 자괴감을 느끼면서 야 그때부터는 긴장이 이제 그때부터 한 일주일 동안 초긴장 상태가 되는 거야. 왜냐? 야, 씨, 혹시 내가 또 다시 검찰에 넘어가갖고 조사받아가지고 또 뭐 개쪽 파는 거 아닌가? 그러면 동네 주민들이 이장님이 어떻게 개쪽 팔고 그 다음에 내 뒤에 라이센스가 붙어 있는데 그 체면에 어떻게 남의 집에 주거침입을 기어 들어가갖고 그렇게, 그것도 장애인 주거침입 집에 들어가갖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 뭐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아, 그래가지고 경매 낙찰받아 300만 원 걸는 거. 그러니까 법정지상권 이렇게 3천만 원짜리 300만 원 걸어놨을 거 아니야. 300만 원 걸어놓은 거. 하, 이거 잔금을 못 치고 합의가 안 되니까 잔금 못 치고. 그래 잔금을 포기했다는 거 아니야. 마산까지 가고. 나는 저기 마산 저쪽에 되면은 이상하게 뭐 되는 일이 없어, 이상하게. 그 옛날에 아파트 샀는데도, 아니 주택 샀는데도 되는 일이 없더니 마산 저쪽에는 지금 되는 일이 없어. 그 집구석이 어떻게. 그래 마산 가면은 지금 되는 일이 없어. 지난번에 한번 또 뭐야 그 법인 건물 하나 사가 그것도 또 650만 원 또 띄묻고, 그죠? 그 몇 년 전이지만 그 마산 그쪽에는 되는 일이 없는 거야. 마산 쪽에 특정한, 그래 마산이 없어졌잖아. 마산이 없어지고 창원으로 편입되잖아. 그래서 결국 가가 개쪽 팔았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300만 원 포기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벌금이 날라왔더만 30만 원, 80만 원. 정식 재판에 회부하면 쪽팔리니까 또 가서 정식 재판에 회부하면 또 뭐 판사한테 뭐 이야기해야 되거나, 이게 뭐냐면 조사받았는데 정식 재판에 회복시키면은 바로 하면은 판사한테 가서 뭐 이런 구구절절한 이야기 해야 되니까, 아, 네. 어? 변명해야 돼, 구구절절 해야 되니까 막 쪽팔리니까 그냥, 어? 막 30만 원 벌금 내고 또 그래. 그러니까 330만 원을 마산주 쪽에 가서 또 까묻잖아. 마산주 쪽에. <laughs> 깡갱씨 지금 억수로 좋아하는 눈치도 내가 보니까. 맞죠? 어? 좋아하는 눈치 거기 어떻게 되나 진짜.
실패가 있어야 성공이.
그 실패가 있어야 성공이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까먹고, 그러니까 이 명도 하는데, 어? 대화가 되는 사람한테 명도. 그러니까 이 명도 할 때 맨 처음에 들어가는 게 명도의 어려운 점이 뭘까? 명도 하는데 골치 아픈 점이 뭘까? 이런 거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이 명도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기 며칠 전에 세진은 갔는데 그게 세진은 7차 같은 경우는 거기는 뭐 사람이 이름이 정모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명도가 좀 쉬울 것 같아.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그 뭐 자기가 공장도 부도나고 집이 부도났는데 그건 어차피 뭐 이제 포기했으니까 그 명도가 쉬울 것 같고 사업한 사람에게 명도가 쉬울 것 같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경매 입찰하기 전에 명도가 쉬운지 어려운지를 어느 정도 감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공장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짐이 많다. 예를 들어서 공장 같은 경우는 안에 짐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은 명도 비용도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기계값이 그 경매 물건에 포함되어 있느냐, 포함 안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기계가 포함되어 있으면 기계 들릴 필요 없잖아. 그 기계가 만약에 포함이 안 됐다 그러면 기계 다 들려잖아. 그러면 명도 비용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명도를 하기 전에 명도의 어떤 난이도 이런 거를 한번 어느 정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위에서 예를 들어서 아파트다. 아파트인데 주위에서 이제 바로 건너편에 아파트 물어보고 이 집 구석에 누가 삽니까? 이 물어봐야 돼요. 근데 집 구석에 사는데 사는 길 아무도 안 사는데 어제 아랫게 두 사람이 자살한 집이다. 뭐 이런 골치 아픈 거야, 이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런 집이 있으면 아따 이사비용 안 줘도 되고 뭐 깨끗하게 청소하고 하면 되겠다 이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쫄리는 거야. 와, 우리 자살한 집이에요.
대동씨 처음 듣나? 이 앞에 누가 낙찰받았는데 자살한 집이 있었다 그러잖아. 어? 그 두 사람 죽은 집이에요. 엄마와 아들하고 죽은데 엄마가 너무 고통스러워 간병을 하는데 아들, 지극한 아들이, 어? 엄마 우리 같이 죽자가 같이 약 먹고 죽었는가? 그거는 모르겠어, 당연히. 그런데 그래가지고 있는데 그 집을 하나 낙찰받은 사람이 있어. 잔금을 쳤는지 포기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나 지금 전화 안 해봤는데 어쨌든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집 같으면은 우리가 어차피 죽은 거 가가 이제 어디 기도하고 천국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하고 기도하고 그냥 싹 떼고 청소하고 그리고 뭐 전월세 내놨다가 팔면 되잖아. 그죠? 아무 대답이 없네. 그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사람은 죽는 건데 그런 소심, 그러니까 너무 대범하게 생각해요. 어차피 사람 죽는 건데 뭐 일찍 가나 늦게 가나 뭐 그잖아. 그죠? 사람 죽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죠? 그러니까 지진으로 죽으나 뭐 핵이 폭발해 죽으나 뭐 전쟁이나 죽는 거나 죽는 거나 죽는 똑같은 거예요. 말이 좀 이상하다, 그죠? 어쨌든. <laughs> 그래서 이 난이도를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된다. 내가.